당대표 선거하고 할 때 극우 유튜버들에게 가서 면접 보고 했던 행위는 적절하다고 생각을
네.
어, 요건 극우 유튜버 고성국 티비 이런 데 나간 게 지금 문제라고 하시는 거잖아요.
하십니까?
김어준의 뉴스공장이 우리가 정식 방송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리고 김어준의 뉴스공장 보면 굉장히 가짜뉴스들이 많아요.
뭐가 있죠?
아니 본인도 본인도 부정선거 주장했었고 김어준 씨가 계엄 선포 직후에 국회에 와가지고 체포조 그 있었다.
대표적으로? 그 지금 하고 있잖아.
그 체포조가
밝혀지고
노상원 수첩에
뭐 한동훈을
있잖아요.
다 나오잖아요.
네.
사살해라 그것을 본인이 들었다 이런 얘기를 직접 한 거 아닙니까?
노상원 수첩에 나오잖아요.
자,
그렇죠. 그게
당시 듣지도
근데
네,
가짜뉴스예요?
않아놓고서.
제가 미디어 전공자로서 얘기를
삼천 개에 달하는
네.
들어 해보, 해드리면 그 면접을 보러 온 자리랑은 완전히 다르죠.
시체 담는 가방이 있다 그랬어요.
김어준 공장장은 각자의 입장을 듣기 위해서 공론장의 한 영역으로 끌고 와서 발언의 기회를 주는 거고, 극우 유튜버는 극우 유튜버의 경우에는 그 자리에 데리고 와서 우리가 하라는 대로 해라라는 그 식으로 얘기를 하잖아요.
아니죠. 절하라고 했는데 어떻게 발언의 기회를 준 겁니까? 아니죠. 전현희, 전현희 최고위원, 이언주 최고위원, 그 당시에 갔던 게 이제 안귀령 대변인, 여권의 주요 인사들이 가서 김어준 씨의 구령에 맞춰서 절하니까 세 분이 절을 했어요. 이건 정상적입니까? 그것부터 비판을 하시고 그 유튜버 나가는 것도 똑같이 비판하셔야지.
그런데요.
이게 잣대가 이중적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김어준.